절대 오해하지 말고 뭐 비하하거나 절대 그런 게 아닌데.
당연하죠, 언니.
나래가 커, 네가 커? 나래가 커, 네가 커?
저도 나래 언니랑 그래서 공유하는 게 있어요.
뭔데?
언니가 옷을 실수로 2개 사면 저 하나 줘요.
진짜로?
<laughs> 나한테 보내요.
나는 생물학적인 키 중요하지 않다고 봐.
전 항상 자부심 있어요.
맞아요.
저 키장녀 코디.
키장녀 코디?
응, 키장녀 키 안 작아 보이는 방법.
귀여워.
덜 작아 보이죠?
귀여워.
덜 작아 보이죠?
자세는 왜 그러는 건데?
아, 이렇게 하고 다녀야 돼. 키장녀들은 이렇게 하고 다니면 안 돼요. 키장녀들은 약간 이렇게 하고 다녀야 돼.
아, 그래?
리듬 있게 바운스.
약간 계속 약간 위로 바운스를 주면서 몇인지
뭔가 주면서
그치.
모르게 약간.
몇 센치 모르게. 그리고 어깨 약간 살게.
머리 높이가 계속 움직이게.
왜냐면 똑바로 있으면 몇 센치인지 아니까 약간 올리는 거지.
이렇게 보이지?
맞아, 맞아, 언니 정확해요. 그래서 언니랑 얘기할 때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계속 이렇게 움직여야 돼, 언니.
움직여.
이렇게. 그래서 제가 이렇게.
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, 언니? 나래도 이래요. 나래도 계속 좌우로 나를 헷갈리게 막 계속.
맞아, 헷갈리게 만들어. 약간 뒤에서 그냥 계속 이렇게.
약간 인공위성처럼.
<laughs> 인공위성.
어딨어?
근데 진짜 안 보이죠? 진짜 안 보인다, 이거. 근데 진짜 안 보이죠? 진짜 안 보인다, 이거.
안 되겠다. 둘이 새로운 콤비로 나가야 되겠다.
아, 진짜. 박나래 장도연이야? <laughs> 조현아 한혜진.
조현아 혜진 좋다.
좋다.
나가봐, 나가봐.
아, 좋다.